네, 팔자입니다. 아우토크립트입니다. 네, 3개월 환매 청구권 있고 환불이 길고요. 대신증권이죠. 2일차 12시입니다. 12만 4천 건. 네, 많이 들어오네요. 네, 증거금은 2.3조 들어왔고요. 현재 균등은 1.49. 뭐 균등 배정이 17만 5천 주니까 네, 추첨이겠죠. 한 80% 정도 확률인데 어제 19만 5천 건 예상했는데 20만 건 넘을까요? 오늘 공모주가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청약을 많이 하겠죠. 비례는 환불이 이게 4일이기 때문에 상장은 15일이고요. 좀 봐야겠죠. 최종 예상을 하면은 20만 건 들어오면은 네, 88% 확률입니다. 대략 뭐 이 정도 균등은 될 것 같고요. 비례는 4.4조 1150 정도, 비례 2300 나오면은 2500만 원이죠. 공모가 22,000원이니까 자기 자본으로 청약하는 분들은 29,000원이 넘어야지 네, 익절이고요. 15일이고 단독 상장이죠. 시총이 2천억인데 29,000원 정도 되려면은 30% 정도 올라야 되네요. 30%면은 한 2,800억 정도 돼야 되고, 환매청구권 3개월이 있지만은 22,000원에 90%죠. 19,200원인가요? 최대 손실은 한 주당 네, 1만원 정도죠. 비례청약자들. 그러면은 지금 같은 분위기가 이어진다 그러면 네, 수익은 줄 듯 보여지고요. 뭐 이 정도 수준이면은 네, 비례청약을 할 생각입니다. 할 생각이고 조금 더 들어온다 그러면은 좀 고민을 해봐야겠죠. 분위기 좋을 때는 보통 3시에서부터 4시 사이 2일차 이때 좀 많이 들어와요. 비례 한 주에 한 3천만 원 가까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. 재수 없으면은. 그러면은 1억당 66,000원인데 비례 청약은 웬만하면 할 생각인데 좀 그래도 봐야겠죠. 혹시나 말도 안 되게 <laughs> 들어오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